여러분, 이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단어인데요. 제일 좋아하는 단어라서 마지막에 넣었어요. 마지막까지 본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고자. 자, 축적하다라는 단어인데요. 여러분, 이런 느낌이에요. 积累. 자, 여러분, 티가 안 날지라도 우리 내공을 지금 쌓고 있죠. 积累 쌓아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경험이라고 할 때는 经验이라고 한다. 발음에 유의하세요, 여러분. 经验. 경험을 뭐라 한다? 经验. 그러면 경험을 쌓다 된다. 积累. 경험을 쌓는 거죠. 经验. 한 번 더. 积累经验. 괜찮죠? 그래서 경험을 쌓다. 너무너무 좋은 단어예요. 마지막으로 실전 문제를 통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을 크게 뜨시고 찾아주세요. 积累经验 찾았죠? 앞에 있는 조동사 읽어봅니다. 할 수 있다. 可以 조동사. 이 得는 뭘까요, 여러분? 만약에 내가 앞에 있는 단어를 모를지라도 명사 앞에 오는 거구나 라고 이해는 하고 계시죠? 그러면 남겨진 去旅行은 뭐냐면 주어 구가 되겠네요. 아, 여행 가는 것은 주어 쌓는다, 축적하다, 무엇이 경험을. 읽어볼까요? 去旅行积累经验. 조동사 어디로 할까요? 수라 앞에서 부사, 조동사, 더, 개사. 그래서 여기다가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앞에 형용사는 내가 읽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구조상으로 여기 들어가니까 쏙 넣어주시면 완벽한 문장이 되겠네요. 자, 읽어볼까요? 去旅行 여행 가는 것은 그 다음에 쌓을 수 있다. 可以积累 무엇이 丰富的经验 풍부한 경험. 풍부하다 한번 써볼까요? 누가 들어도 풍부한 느낌이죠. 같이 합니다. 시작. 丰富. 한 번 더 시작. 丰富라고 한다. 마지막으로 정리 한 번만 해볼게요. 시작. 去旅行可以积累丰富的经验. 여기까지 재영쌤의 쓰기 꿀팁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공부하실 때 단어를 어떻게 외운다? 하나만 외우시는 것이 아니라 搭配 호응관계를 같이 외우셔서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HSK 전문 강사 김재영이었습니다. 大家辛苦了.